마녀 배달부 키키 3. 키키와 또 한 명의 마녀. 가도노 에이코 지음, 권남이 옮김. 이전 이야기. 16년 전 깊은 숲과 나지막한 산 사이에 있는 작은 마을에 키키라는 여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이 여자아이에게는 살짝 비밀이 있답니다. 아버지 오키노 씨는 평범한 사람이지만 엄마 고키리 씨는 마녀라는 거예요. 그래서 키키는 절반은 마녀라고 해야 할까요? 10살이 되었을 때 키키는 엄마처럼 마녀로 살아가기로 스스로 결정했습니다. 그렇지만 옛날 마녀처럼 대단한 마법은 부리지 못했습니다. 엄마는 빗자루를 타고 하늘을 나는 마법과 재채기약을 만드는 마법을 할 줄 알지만 키키는 약 만드는 법이 너무나 복잡해서 배우기를 포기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빗자루를 타고 하늘을 나는 마법밖에 할 줄 모르지만 하늘을 나는 마법이라면 아주 잘했습니다. 빗자루 뒤에 검은 고양이 지지를 태우고 공중제비를 돌거나 하늘로 쭉쭉 올라가는 일쯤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 검은 고양이 지지는 키키와 함께 자라며 줄곧 서로를 도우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마녀 고양이라고 불릴 때도 있지만 마법은 단 한 가지, 키키와 말이 통한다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마녀는 13살이 되면 아직 마녀가 살지 않는 마을이나 도시를 찾아가 1년 동안 자신이 할 줄 아는 마법을 이용하여 홀로 서기를 해야 합니다. 이것은 한 사람의 어엿한 마녀가 되기 위한 수습 기간이기도 하지만 이 세상에 아직 마녀가 있음을 알리기 위한 중요한 관습이기도 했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 키키도 3년 전에 홀로서기를 해 고리코라는 바닷가 큰 마을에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오소노 씨 부부가 하는 가위바위보 빵집의 밀가루 창구를 빌려 살면서 자신이 유일하게 할 줄 아는 하늘을 나는 마법으로 택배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1년 뒤 키키는 수습 기간을 무사히 마치고 고향에 돌아갔습니다.
그러나 키키는 고리코 마을을 단순하게 추억의 마을로만 생각할 수가 없었습니다. 돈보라는 소중한 친구도 고리코 마을에 있었습니다. 키키는 아무래도 그곳에서 살고 싶어 다시 고리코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저런 사람을 만나 여러 가지 물건을 배달하고 힘든 일도 즐거운 일도 겪으면서 지냈습니다. 그런데 그해 가을이 끝날 무렵부터 키키는 조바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좀 더 마녀로서 자신의 세계를 넓히고 싶은 마음이 커진 것입니다. 그래서 다급한 마음에 집으로 돌아가서 어머니 고키리 씨에게 재채기약 만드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다음해 여름, 키키는 혼자 힘으로 약초를 심고 베어서 재채기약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녀 택배 간판 옆에 재채기약을 나눠드립니다 라는 간판을 달았습니다. 마을 사람들에게 큰 신뢰를 받게 된 키키의 생활은 점점 바빠졌습니다. 또 봄이 오고 키키가 고리코 마을에 온 뒤로 네 번째 봄이 돌아왔습니다. 이제 키키도 16살이 되었습니다. 춘분날 아침과 저녁, 키키는 엄마 고키리 씨한테 배운 방법으로 가게 앞 거리에 약초 씨앗을 뿌렸습니다. 올해로 벌써 두 번째 약초 심기입니다. 키키는 오늘 아침에도 일찍 일어나 물뿌리개로 약초밭에 물을 주었습니다. 이제 이 일도 완전히 익숙해졌습니다. 검은 고양이 지지는 다가와 키키가 뿌리는 물을 잡으려는 듯이 앞발을 들고 놀았습니다. 지지, 그러다 젖어.
Sample complete. Ready to continue?